아빠 갈게.
뽀뽀해주고 와.
싫어.
왜?
그럼 아빠 안 와, 오늘.
아빠 와.
갈게.
얼른 뽀뽀해주고 와, 가서.
엄마 여기 있어 집에.
왜?
응, 응, 응.
아빠? 아빠 일 가야지.
야, 이거지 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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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같이 놀아? 같이 놀고 싶어? 뭐하고 놀고 싶은데?
응.
응?
같이, 같이, 어, 어,
또 로봇 갖고 놀 거잖아. 응? 로봇 갖고 놀 거 아니야?
어.
아빠 일해야 한다니까?
그 집에서 해.
집으로 오랄까 누나 그럼?
응, 응, 응,
성희 누나 집으로 오랄까? 누나, 누나한테 오라 그래.
응,
누나 집으로 와라 이래봐. 응? 누나 집으로 와라 그래 영찬이가.
응,
모, 모, 모르지 누나가 올지.
응.
누나 집으로 오면 안 돼? 그래. 안 할 거야? 아빠 하고. 해 그럼.
응. 누나, 집에, 지, 우리 집으로 오면 안 돼?
와서 같이 공부할래?
와서 같이 공부할래?
응, 응.
응,
누나한테 보여주고 올게 그럼.
응.
안녕해.
안녕. 아빠 같이 봐.